안녕하세요. 억울한다람쥐입니다. 오늘은 K-팝 데몬 헌터스의 재밌는 방을 보여줄 건데 어떻게 하는지 바로 가볼까요? Go go! 자, 이쪽으로 왔으니까 어떤 친구들이 보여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루미가 깼습니다. 아, 잘 잤다. 이제는 양치하고 세수하고 나가야지 하고 일어났습니다. 루미가 진우를 깨웁니다. 진우야, 일어나. 알았어. 나도 일어날게 하고 깼습니다. 아, 나도 이제 세수하러 가야겠어. 루미, 너 먼저 해. 알았어. 일단 양치를 해야 하니까 양치를 한번 해볼까? 치약을 쭉 짜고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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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끝났다. 이제 컵이 없는데. 컵 주세요. 그냥 손으로 해도 될까? 태, 태, 태. 오, 다 했다. 자, 이제 들어가야겠어. 난 씻으러 갈게, 진우. 아, 잠깐만. 벗고, 이것도 벗고, 수건을 대신 머리에 쓰고. 짠. 우와, 씻으러 오니까 정말 좋다. 나도 기다려야겠어. 기다리면서 한번 양치를 해볼까? 쭉. 됐다. 이제 치카치카 치카치카. 오, 나도 정말 잘하는 것 같아. 다 했으니까 나도 이제 카포카를 해야 되는데 나도 컵이 없어서 손으로 해야겠어. 다 했다. 루미는 아직 안 했으니까 책을 보고 있을게. 짠. 아, 이제 다 씻었다. 다 씻었으니까 재빨리 옷장으로 가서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축구를 하러 가야겠어. 축구를 하러 가려면 이 옷이 필요해. 자, 나는 준비 끝. 안대를 벗어서 저쪽에다가 넣어주고. 나 왔어. 빨리 너도 해. 알았는데 수건이 머리에 있는데? 알았어, 수건 뺄게. 나도 책 읽고 있으면서 기다려야겠어. 안대를 벗고 옷을 벗고 짠 하고 들어가서 물로 씻어야 되는데 잘 안 보이네. 나도 샴푸가 필요하니까 샴푸를 이쪽에다가 놔야겠지? 잠깐만.
아니, 너무 높네. 내가 쑥 들어가야겠어. 잘했네. 이제 샴푸를 머리에 수건에 쭉쭉 쭉쭉 하고 짜준 다음에 보글보글 쭉 하고 잘라주면 될 거야. 짠. 이제 됐으니까 보글보글 거품이 내줘야 될 거야. 물을 뺀 다음에 물 씻어야 되겠어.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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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이 많이 났네. 이제 물로 씻어야겠어. 아, 나도 다 씻었다. 나도 후다닥 들어가야겠어. 아, 수건. 아, 잠옷. 잠깐만, 잠옷을 들고 가야지. 오, 맞다. 나는 잠옷이 필요 없으니까 난 서답발 탈 때 타는 옷으로 갈아입어야겠어. 오늘은 토요일 쉬는 날이잖아. 짠. 잘 닫아주고. 나 왔으니까 재밌게 TV나 보자. 아, 이제 저녁이 됐으니까 이번엔 나부터 씻을게. 저녁이 됐으니까. 어우, 잠깐만. 눈 가리고. 일단 눈을 가려. 잘 가려야 돼. 완전 잘 가려야 돼. 완전 잘 가려주고. 난 여기 있을게. 그래, 루미. 난 옷을 벗고 들어가야 될 시간이 됐어. 머리에 수건을 올리고. 후. 자, 들어가자. 후 하고 들어갔으니까 이제 머리부터 감아야겠어. 쭉쭉. 오리야, 오리야, 같이 놀자. 오리야. 삐삐 삐삐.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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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입니다. 삐삐. 재밌네. 아쉽게도 샴푸를 해야 할 시간이어서. 오리야 안녕. 샴푸해야 돼. 응. 루미 잠깐만. 아니, 보지 마라. 방금 봤죠? 루미가 방금 봐가지고 창피할 거예요. 자, 됐죠? 머리를 아니, 물에 들어가서 이제 됐나봐.
짠 하고 나왔습니다. 오, 보고 있었네요. 아이, 보지마. 진우는 무조건 안 볼 것 같은데 루미가 계속 보는 것 같은 느낌인가 봐요. 꽤 됐나봐. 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진우 빨리 나와. 난 아직 옷도 안 입었단 말이야. 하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냥 자버렸습니다. 나도 들어가야겠어. 진우가 보면 어쩌지? 괜찮아, 안 볼 거야. 하고 들어갔습니다. 뚠뚠. 쭉쭉쭉쭉 계속 계속 짝짝짝 씻어주었습니다. 지금 저녁이 아니라 밤이 됐어. 진우처럼 변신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인기가 많아지잖아요. 진우는 엄청 인기가 좋으니까 진우로 변신해보세요. 뚠뚠뚠. 이렇게 해주고, 삐야, 삐야. 자세히 보자. 왜? 나 진우인데. 응, 알았어. 응원봉까지. 오, 엄청나네. 이렇게 재밌다니. 응, 진우, 진우. 나는 내가 헌트릭스로 변신해볼까? 그래. 나 일어났어, 덕비야. 알았지? 난 사자보이즈 응원봉은 샀다고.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재밌는 케데헌의 놀이였고요. 저는 이제 그만 간식이랑 TV 보러 가야 해서 저는 그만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과 돌아올게요. 안녕!
억울한다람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